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팔 일 화요일입니다. 여러분, 화가 나지 않는 화요일. <laughs> 화가 나거나 불평을 하거나 불만을 할 때는 자기 자신에게 아, 지금도 화가 나는구나, 아, 불평을 하는구나, 이것을 스스로 말을 하고 마음속으로 인지를 하면 그것이 빨리 회복이 되고 빨리 없어지는 그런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연속극을 보더라도 매일 새로운 그때그때 어, 재방송이 아니라 생방송으로 하는 거로 보면 그 다음 장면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때는 참 궁금하고 어, 깊이 몰입이 되는데, 만약에 이미 한번 본 거를 재방송으로 본다면 그 다음 내용을 알잖아요. 알고 나면 몰입도가 덜하게 되고 재미도 덜하게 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현상들을 내가 지켜보면서 아, 그렇구나 하면서 그때그때마다 인지를 할 때 바로 그곳에서 빨리 회복이 되고 또 새로운 마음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지켜보는 겁니다. 그리고 무엇이라도 찐득하니 좀 기다릴 줄 알고 지켜볼 줄 알고, 또한 인내가 그 모든 상황들이 진행되는 과정 과정마다 시간이 약이 되는 경우들도 참 많이 있죠. 그래서 지금 내 상황이 어떤지, 지금 현재 처해 있는 모든 항변과 여건과 삶의 현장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<laughs> 우리가 감사하게 기다리는 것은 우리에게는 늘 좋은 일이 있을 것이고 또 일이 잘 풀릴 것이며 우리가 원하고 바라고 소망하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으면, 우리가 우주에 주문서를 넣으면 그 주문서가 하나도 헛됨이 없이 다 받아들인다 그러죠. 우리가 식당에 음식을 먹으러 갔을 때 네, 저는 뭐 뭐가 먹고 싶다고 주문을 하잖아요. 주문을 내면 주방에서 그 주문대로 순서대로 다 이렇게 음식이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평소에 하는 말하는 거, 생각하는 거, 행동하는 거, 또 원하는 거, 염원하는 거, 모든 것들이 다 우주의 주문서를 엮는 것과 같다 그러죠. 그래서 이왕이라면 나도 좋고 상대방도 좋고 우리 사회에도 좋고 우리나라에도 좋고 지구별에도 좋고 모두가 다 좋은 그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좋은 주문서를 많이 내면 그것이 다 때가 되매 때가 이르매 이루어지고 또 성취가 되고 목표는 달성이 되고 어, 회복이 되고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해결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늘 웃으면서 살 수가 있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일이 잘 됐을 때만 웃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미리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진 것을 생각하고 미리 가부를 하여서 <laughs> 미리 땡겨서 감사하면서 땡겨서 고마워하는 마음, 넉넉한 마음, 풍요로운 마음, 자족하는 마음, 만족하는 마음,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종인자 마술사 저와 여러분 응원합니다.